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런 문단 말이에요. 뭘 보셔야 되냐면 얘 물라고 한다 하는 행동을 보시면 해결이 안 나고요. 만지려고 했을 때 마음이 이렇게 흐른다. 이 느낌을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생각한 것만큼 보호자님을 완전 만만히 생각하거나 내가 다 잡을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그거는 제가 생각한 대로
음, 음. 겁주는 거예요? 나 하기 싫어 뭐 이러고요. 만지지 마 이거요?
약간 습관적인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하면 안 하니까.
아,
그게 만만해서라고 하면 더 강한 자극이 나야 돼요.
음, 음,
이제 제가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쉬고 있다 그러면 나 갈 거야.
음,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지금 보호자님 접근 방식이 되게 닌자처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긴장이 돼요. 얘가. 근데 보호자님 긴장을 풀어요.
맞아, 맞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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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기분 좋게 가서 이 상태에서 그럼 벌써 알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마음이 글로 흐르진 않잖아요.
응,
지금 안 좋은 대로.
응,
그래서 박수를 친다. 그리고 다가간다. 그 다음 단호하게 안 돼! 말하고 기다려!
응.
말하고 왜 계속 기다려라고요? 그 마음 글로 흐르지 마! 흐르지 마!
아,
하면서 만지는 거예요. 내가 만져줄게가 아니에요.
어, <laughs> 맞아.
절대. 기다려! 그러면 안 돼! 하고 아이고 잘하네! 이거는 왜 아이고 잘하네로 바꿨어요? 이제 일로 흘러봐 좋은 대로인데 안 흐르죠.
음,
그러니까 간식을.
음,
이게 하나의 패턴이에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못하면 다음으로 못 넘어가요.
음,
알았어요. 이렇게 되죠?
음,
잘했어. 근데 이것도 아직은 뭉쳐있는 거예요. 학습된 게 아니고 그냥 차마 못 무는, 감히 못 무는 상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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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상태에서 훈련을 끝내면 어떻게 되냐면 엄마 보호자님이 성공했어요. 예를 들어서.
음,
근데 아들 보호자님이 못했어요. 그러면 엄마 말만 들어요.
음, 음,
근데 반대로 아들 보호자님이 성공했어요.
음, 음.
엄마가 계속 실패해요. 그러면 엄마 말 계속 안 들어요.
아,
그래서 올바르게 흐르는 걸 경험하면 두 분 다 말을 잘 들어요.
음, 음,
그렇게 꼭 두 단계로 나눠서 생각하시고 기다려, 안 돼, 안 돼, 기다려.
음,
이제 꼬리를 잡으려고 하니까 보세요. 꼬리는 또 왜 물라고 해요? 꼬리 잡는 거는 또 그 마음으로 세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몇 개가 있는지 몰라요. 하지만 이제 깨물려고 한다. 그러면 이것도 이러네? 이것도 잡아줄게. 이것도 이러네? 이것도 잡아줄게. 이러면서 계속 쌓아가면 막 100개씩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하나씩 다 적응한 개가 돼요. 근데 이걸 진도를 많이 빼면 안 돼요. 지금. 기다려. 안 돼. 참어. 이러면 또 참죠. 제가 어떻게 했어요? 문 닫고 경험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기다려. 다시 말로 문 닫고 시도.
그러면 참아내는 것까지 됐어요. 지금은 좀 오래 한 거예요. 보여드린다고.
음.
근데 이렇게 오래 하시면 안 되고 한 번 했어요.
아.
만지고 자유, 자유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마지막 한 번만 더 이거를 시도를 해보고 이게 만약 됐잖아요.
음, 음,
그럼 그때 여러 가지를 다 시도할 수 있어요.
음.
그것들을 일단은 다 보여는 드릴게요.
음.
오늘. 박수 치면서 갈 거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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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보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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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 다음에 기다려. 강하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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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
아니요, 기다려 너무 약해요. 기다려!
기다려.
그렇죠. 옳지.
기다려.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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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 다음에 그 손으로 목 이렇게 살짝 잡으세요.
음.
다시. 바닥으로 살짝 누르세요. 그렇죠. 그 다음 꼬리도 만지세요. 옳지 하면서.
옳지.
자, 왼손 다시 떼시고 살살 또 만지세요. 그렇죠. 왼손은 치우시고요.
음.
그렇죠. 그럼 배도 살살 만지세요.
음.
그렇죠. 잘하셨어요.
옳지, 옳지.
근데 항상 뭔가 부탁하는 느낌 나면 안 됩니다.
음.
방향을 정확하게 짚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안 좋게 흐르는 마음을 막으니까 이제 여기서 머물기는 하잖아요.
음.
이 상태에서 흐르게 만들고 그 다음 빗질하고 그 다음 눈곱 떼고 발 닦이고 이렇게 가는 건데, 제가 빠져도 이 상황이 되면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그렇지. 맞아. 네, 맞아.
그래서 일단 보여는 다 드리는 거예요.
네.
빗질을 할 때는 항상 산책 갈 것처럼 해서 이 줄도 간식 주면서 이렇게 이 줄을 채우는 건 어렵지 않으세요 혹시?
음. 아. 음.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근데 빗질을 이 줄로 또 연결하면 나중에 줄만 봐도 으르렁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박수 치면서 옳지 간식 주세요.
음.
옳지 간식 주세요.
음.
그 다음에 꼭 채우세요. 그 다음에 이리 와 하고 이 줄을 잡으세요. 이 줄을 잡고 앞으로 살짝 당긴 상태에서 마음 막아놓은 상태에서 경험시키세요.
음. 음. 음.
셋, 넷, 다섯 정도.
음.
그 다음에 풀어서 자유를 준 상태에서 어떻게 흐르나 보세요.
음.
둘, 셋, 넷.
음.
발이나 이런 부분 하지 마시고 일단 등 같은 데만 하시고요.
음. 등만. 음.
빗을 때 5번 미만으로 빗으세요.
예.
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했죠?
음.
그 다음에 간식 탁.
네.
안 먹는다?
음.
그러면은 종료.
음.
1분, 5분 미만 휴식 시간.
음.
어떤 패턴인지 아시겠죠?
네네네.
그래야 학습이 되고 훈련이 돼요.
음.
그냥 붙잡아놓고 꽉 하면 <laughs> 그거는 훈련이 아니고 그냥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맞아. 싫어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간식 하나.
음.
하나, 다섯, 간식 둘.
음.
여기까지 할까? 하면 이제 휴식 시간.
음. 음.
이러면 빛을 보고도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르지 않으니 이거 보고 으르릉 안 됩니다.
음. 음. 음.
자, 그래서 목줄 채우는 거 먼저예요.
네네.
근데 이제 눈꽃빛, 요거는 아예 시도 못 하세요.
아예 못해요.
그러면 요건 알려드릴게요. 일단 어떻게 하냐면 목줄 올려서 옳지. 만지는 게 먼저 돼야 돼요.
음.
그래서 1번이 돼야 다른 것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에 들어주세요. 이렇게.
음,
그래서 옳지. 든 다음에 이렇게 들고 목을 먼저 잡아요. 뒤에서.
음,
들고 잡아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옮겨요. 요거를 앞으로 옮기고 요렇게 됐을 때 손가락을 V로 이렇게 만드세요.
음,
그 다음에 귀랑 눈 사이, 귀 뒤로 이렇게 잡으면 목이 잡히는 거고요.
음, 음,
귀랑 눈 사이로 오면 이렇게 턱이 잡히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음,
턱이 잡히게 잡아요. 이 다음에 이 날부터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음.
이 등부터 항상 하셔야 돼요.
네.
옳지. 이렇게 5번.
아, 경험을 좀 하는구나.
하나, 둘, 눈 싹 감죠.
음, 음,
5. 그리고 아까 했던 거, 그래. 이게 곧 칭찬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게.
음,
그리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번엔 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적응입니다. 눈이 있으면 여기 눈물 흐르는 샘 있죠?
음,
여기로 들어가서 코로 내려와야 돼요.
네.
여기로 들어가서 코로 내려와야 돼요.
음,
여기로 들어가서 코로 내려와야 돼요.
음,
이것도 5번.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거 하다 보면 이거 뭐 떼고 싶은 거 있거든요.
음, 음, 맞아.
그게 목표가 아니에요. 안 떼도 상관없어요. 그냥 살살. 둘, 셋, 넷. 그럼 제가 지금 보면 목을 조르는 것 같지만 여기 공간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편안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도 잡아보고 일어나게 해서 꼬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꼬리는 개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데라서 보통 이렇게 머리를 팔꿈치 뒤에 두고 이렇게 적응을 시켜요.
음,
이러면 물질 못해요, 강아지가. 그러면 안정을 느낄 수 있겠죠?
음,
근데 이렇게 한번 적응시키고 이제 꼬리도 적응하면은 금방 또 합니다.
음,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막 빗질해도 괜찮아요.
음,
줄은 그냥 안전도구, 그리고 마음 닫아주는 도구인 거예요.
음, 음, 음,
이거 막 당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어디로 흐르고 있나 요거를 잘 관찰하면서 강아지를 볼 수 있어야 진짜 그때부터 교감이 되고 이제 마음의 안정도 되고 강아지가 소통도 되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그 소통이 공격성, 무서움 이것 때문에 딱 막혀 있는 것 뿐이에요.
음, 맞아.
원래 얼마나 착해요.
옳지, 그렇게. 아이고, 잘했어. 어이구, 잘했다. 아이고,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옳지. 옳지. 또 하나. 또 먹고, 또 하나 먹고. 5번 하고 쉬라 그랬어. 그지, 가을아? 응? 응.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네. 음.